성과로 승부하는 글로벌 금융투자입니다. 국내 수많은 해외 투자 파생상품 제공 및 투자대행 서비스 기업 중 수익률 및 투자 기술을 투명하게 제공하는 기업입니다. 평균285%의 수익, 재거래 성사율 98%, 자사의 투자 지원금 마케팅으로 원금 보장률 100% 실현 중입니다. 원금 보장 100% 투자 지원금의 레버리지 효과, 투자금액 차등 비례하여 자사의 자금 투자 지원금이 지급됩니다. 만에 하나 투자 실패로 지원금만큼 손실이 나게 되면 즉시 투자를 종료합니다. 이렇게 되면 레버리지 효과로 투자자님들의 원금은 100% 보장이 완료, 수익 발생 시 월등한 수익 창출이 가능합니다. 글로벌 금융투자는 우수한 투자 자문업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. 글로벌 금융투자는 내 가족의 자산을 운용하는 마음으로 임합니다. 각종 투자로 손실이 크신 분, 꾸준한 수익이 필요하신 분, 불안한 노후 대비 등 올바른 투자, 미래를 위한 선택, 글로벌 금융투자가 함께하겠습니다. 원금 보장 받으시면서 미래를 설계하실 분은 유튜브 채널 보시고 홈페이지 방문 부탁드립니다.